안녕하세요, 썬캣입니다. 오늘은 제가 지은 집을 소개하려고 하는데요. 이 집은 앞으로 아스타니 가문이 살게 될 집입니다. 이 집은 갤러리에 대가족을 위한 대잇기 하우스라는 이름으로 올라가 있어요. 이 집은 대가족을 위한이라는 이름만큼 정말 크고 방이 많아요. 그럼 한번 들어가 볼까요? 현관으로 들어가면은 이렇게 거실이 나와요. 거실에는 인형의 집이 있고, 이렇게 인형의 집이 있는 곳에는 가족 사진을 걸어두면 좋을 것 같아요. 저는 가족 사진을 따로 걸어두지 않아서 여기 인형의 집을 두었는데요. 가족 사진을 걸어두시는 분들은 인형의 집을 저쪽에 치워두고 가족 사진을 걸어두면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여기 현관에 나가기 전에 옷매무새를 고칠 수 있도록 이렇게 거울과 옷걸이를 두었어요. 그리고 이쪽은 이따가 보도록 하고요. 그리고 거실에는 소파를 여러 개를 두어서 많은 가족들이 같이 TV를 볼 수 있도록 했어요. 그리고 부엌을 한번 볼까요? 부엌은 갈색을 테마로 한번 꾸며보았는데요. 처음에는 실용적인 거를 우선시할까 아니면 미를 우선시할까 하다가 미를 우선시하기로 했어요. 그리고 이쪽에는 바도 있어요. 식당이 옆에 붙어 있어요. 통창으로 시원하게 통창도 내었고요. 모서리마다 화분이 하나씩 있어요. 예쁘죠? 그리고 현관 옆방은 조부모님의 방인데요. 한번 들어가 볼까요? 그리고 여기는 가족들의 소식을 붙여놓는 코르크판인데요. 이것도 모드로 직접 사진을 붙여놓을 수 있는 그런 게 있다고 하더라고요. 직접 붙여놓는 것도 좋을 것 같아요. 저는 따로 모드를 쓰지 않아서 이렇게 꾸밈으로 붙여놓았어요. 이렇게 여기는 초록색 테마로 꾸며보았어요.
뭔가 살짝 옛날 느낌이 나는 그런 곳입니다. 그리고 요거는 어린아이들이 붙여놓았다는 그런 느낌으로 꾸며놓았어요. 그리고 여기는 화장실인데요. 분홍색 타일로 작게 해놓았어요. 여긴 파란색으로 꾸며봤고요. 약간 똑똑한 첫째 오빠 느낌? 상장 같은 느낌도 이렇게 붙여놨어요. 이렇게 꾸며놨어요. 그리고 옆방으로 넘어가서 여기는 아주 깔끔한 블랙 느낌이죠. 여기는 멋쟁이 셋째 오빠 느낌으로 꾸며놨어요. 그리고 이쪽은 가족 취미방이에요. 아이들이 사고력도 키울 수 있고 창의력도 키울 수 있고 바이올린이랑 피아노랑 컴퓨터랑 그림 그리고 체스, 운동 다 할 수 있어요. 그리고 이쪽 방은 안방인데요. 갈색 테마로 이렇게 꾸며놨어요. 그 침대도 실용적인 걸로 할까 미적인 걸로 할까 했는데 미적인 걸로 꾸며놨거든요. 여기는 미적이면서 실용적인 코델리아 공주 침대로 에너지가 10인 아주 좋은 침대로 해놨죠. 그리고 옆방. 여기 가운데, 여기 구조가 조금 웃기긴 한데 가운데에 영아와 유아방이 있고 주변으로 다른 방들이 둘러싸고 있는 구조거든요. 영아와 유아방은 조금 이따 보여드릴게요. 여기는 화장실이에요. 아까랑 똑같은 구조예요. 그리고 여기는 주황색 테마로 꾸며봤고요.
활동적인 둘째 언니 방 느낌으로 꾸며봤어요. 그리고 이쪽 방은 뭔가 하이틴스러운 막내 방 느낌으로 꾸며봤어요. 핑크와 보라 이런 색을 테마로 꾸몄어요. 예쁘죠? 그리고 영아와 유아방 이것도 봐야겠죠? 여기도 이렇게 꾸몄고요. 여기는 새쌍둥이까지 태어날 거를 대비해서 침대가 3개가 있고요. 태어난 거에 따라서 침대는 그때그때 바꿔주시면 돼요. 변기도 있고 매트는 일단 하나가 있고요. 그리고 블럭도 있어요. 장난감 상자도 있고 여기 유니콘 인형도 있어요. 기저귀 교환대도 있고요. 그럼 이제 정원을 볼까요? 정원은 이렇게 돌아서 안방 옆에 문이 있는데요. 이렇게 나가면 나무집이 있어요. 지어놓진 않은 상태고요. 여기는 자전거 하나가 있고 수영장이 크게 하나 있어요. 그리고 사다리가 아니고 뭐지 저게? 하여튼 애들 놀이기구가 있고요. 그리고 여기는 작게 정원이 하나 있는데 사실 아스타니 가문은 묘비 정원이라고 묘비를 따로 모시는 정원이 있거든요. 여기에 묘비를 2개를 이렇게 놔요. 다른 분들은 그냥 정원으로 활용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럼 여기까지 집 소개 영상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